우리 애기 잘 잤어? 잘 잤어요? 어디 봐. <laughs> 아이고 좋아. <laughs> 아 좋아, 엄마 좋아. 아빠는 뭐한대?
주먹거기. 인형 인형 인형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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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떨어뜨려, 떨어뜨려봐. 주먹거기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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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뜨렸다. 예.
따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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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. 이게 무슨 소리야? 안녕, 나는 기린이야. 안녕. <laughs> 귀여워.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, 깡충깡 대면서. 무슨 소리야 이게? 삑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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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삑삑. 안녕, 나는 토끼야. 쪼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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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.
주먹거기. 예.
오늘도 엄마랑 어 오늘도 엄마랑 사진 찍는 시간. 뿅뿅 미끼 뿅. 우와, 이게 뭐야? 떼굴떼굴떼굴 도토리가 어디서 왔나? 와! 어디서 왔나? 다 모여서 밤새도록 하여도 듣는 이 없네. 듣는 사람 없어도 날이 밝도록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.
우우우우우우 우우우우 어, 저 멈춘 거 봐.
애기 표정, 애기 표정이 안 좋아. 이게 무슨 소리야? 딴딴딴딴딴.
단단단단단단. 어? 피곤해. 엄마가 재워줄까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.
우, 우, 아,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우, 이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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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올롤롤롤, 올롤롤롤.
우리 애기 졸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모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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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모빌 이거 봐, 아빠 모빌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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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